지금 런웨이가 끝나고 산으로 가고 있어요. 어제 치킨이랑 통닭, 아니 어제 떡볶이랑 치킨을 먹었더니 얼굴이 너무 부었어요. 제이야, 지아야 한 번만 봐줘. 아 진짜. 갔다 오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오늘. 아, 오랜만에 땀나서 기분 좋은데 진짜 너무 덥다. 가만히 있으면 땀이 줄줄 흘러요. 진짜 오랜만에 이런 기분을 느끼고 싶었는데 머리는 어쩔 거야.
아무것도 던지지 말고 오직 모두의 기도와 간구 너희 고아가들은 감사만 까나지게 아예 너희 구하까지 감사합니까 아예 비보다 다다 눈따라 아멘. 아무것도 던지지 말고 오직 모두의 기도와 간구 너희 구하까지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예 비보다 다다 눈따 아멘.
뭐라고?
그만 찍어.
찍고 싶은데 더?
아니야, 그만 찍어.
알았어. 무슨 포즈야? 자, 해봐. 몇 개야?
하나, 둘, 하나.
숫자를 다시 세어봐, 재아가.
하나, 둘, 두 개.
응? 오, 다시 한번 세어봐. 가까워졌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어?
하나, 둘, 셋.
해봐.
하나,
응?
하나, 하나.
응?
이거는
응.
하나, 둘,
어? 어.
셋.
응.
어때요?
몇 개야?
몇 개 엄마가?
방금 세 개라며, 재아가.
세 개? 뭐야? 이거 몇 개야?
숫자 재아가 세 개라고 셌잖아.
두, 뭐?
세 개.
세 개?
어.
맞아.
다시 세어봐.
하나,
어? 해봐.
하나,
어?
둘,
어.
셋,
어. 응, 몇 개야?
하나, 둘, 셋,
어. 그게 몇 개야?
넷, 넷. <laughs>
또 해줘.
아니, 뭐야?
호랑이 나타난다 해줘.
그냥 떠난다.
저 뒤에 가서 해줘. 얼굴이 너무 안 보여.
왜?
눈밖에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laughs>
나도 안 보여.
이쁜 얼굴 좀 보고 싶어요. 오빠는 뭐 하나 한번 볼까요?
뭐야 이거. 답례품을 만들고 있어요. 이거 <laughs> 보고 나가지고 남편이 이걸 보더니 너희 나라로 돌아가래요. <laughs> 아, 더워. 어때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건 어때요? 더워서 머리띠 좀 했습니다. 지금 밤이거든요. 9시예요. 오늘 엄마가 애들 봐주신다고 해가지고 그냥 집에서 좀 청소 좀 하고 쉬려고 했는데 갑자기 스마트 스토어로 연락이 온 거예요. 근데 그 연락을 받는 순간 사실 그 고객님의 이름을 제가 기억하지는 못했는데 뭔가 갑자기 진짜 촉이 진짜 약간 어? 뭐지? 이런 마음이 갑자기 불안한 마음이 들었거든요. 이거는 좀 잊어주세요. 없다고 생각해주세요. 근데 진짜 갑자기 그 스마트 스토어 톡톡에서 택배가 바뀌었다는 메시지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진짜 너무 가슴이 철렁한 거예요. 그래갖고 막 연락을 해보고 막 이렇게 보니까 어쨌든 내 기억에 3명이 이게 뭔가 꼬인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한 분은 제대로 받았고 두 분이 꼬인 거였는데 다행히도 한 분 건 아직 배송이 안 됐고 다른 분께 그 오늘 연락받은 분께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명절이 기니까 그거를 수거하고 뭐하고 하면은 다음 주까지 택배를 못 보낼 것 같아서 다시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기로 일단은 막 얘기를 하고서 이거를 도자기를 그 우체국에 수거 신청을 해야겠다 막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분 주소를 보니까 좀 제가 갈 수 있는 거리인 거예요. 택시 타고 1시간 정도면. 그래서 갑자기 지금 내가 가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냥 택시를 타고 갈까? 지하철 타고 가면 1호선, 아니 6호선 타고 한 번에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하철 타고 갈까 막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충전을 좀 하면서 택시를 막 보고 있었어요. 근데 카카오 택시 밑에 마침 퀵 서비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도착 시간은 어차피 저는 명절 때문에 그 안에만 받으면 되고 상관없으니까 거리 여기서 가는 것보다 그쪽에서 기사님이 가시는 게 더 빠른지 어쨌든 요금이 택시 요금의 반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걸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신청이 됐는 줄 알고 있었는데 그 금액에 12,000 얼마에는 기사님이 안 계셔서 2,500원인가 더 올리면은 다른 기사님 부른다고 해서 하니까 된 거예요. 그래도 내가 택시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보다는 훨씬 절약이고 감사한 거니까 그렇게 해서 퀵 기사님을 부르고 했는데 진짜 이 시간에 엄마가 애들을 봐주셔서 제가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그분이 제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에 살고 계신 분이어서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 특히 진짜 명절인데 막 비도 오고 이런데 그 기사님이 이걸 나 대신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죄송하고. 물론 제가 실수해서 일이 좀 복잡하게 되기는 했지만 지금 받으시는 분도 서울에 살고 계시는 분이고 제가 이번에 도자기를 받으면 드려야 하는 분도 서울에 계시는 분이어서 혹시 명절 때문에 그 택배 밀린 거가 있어서 이제 그게 길어지면 제가 직접 갈 수 있는 거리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오만 가지 생각이 진짜 다 들었는데 일단은 그 기사님이, 퀵 기사님이 나 대신 지금 그 일을 해주시고 계신 거잖아요. 그걸 너무 감사하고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커피를 한 잔 보냈어요. 어차피 제가 갔으면은 더 들었을 텐데 아, 진짜 그 예전에 한번 택배를 잘못 보낸 적이 있었거든요, 한번. 근데 그때 이후로 진짜 정신 차리고 막 되게 확인하고 여러 번 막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 왜 실수를 했나 돌아보니까 그 실수를 했던 그때 장면이 기억이 나요. 제가 톡 그 메시지로 막 그분이랑 얘기를 하고 있다가 서로 요청한 게 잘못 그게 아무튼 어쨌든 제 실수죠. 그래서 지금 너무 마음이 막 철렁하고 너무 좌절하는 마음이 들고 왜 이렇게 실수를 했지 이런 생각도 들고 아무튼 그랬어요. 에피소드 하나 더 생겼다 생각하면서 지금 주문 들어온 게 있어서 이거 하면서 얘기하려고 켰거든요. 애들이 엄마 집에 갔으니까 나도 조금 청소하면서 쉬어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이런 일이 있으니까 뭐 진짜 마음이 쉬는 게 아니죠. 진짜 마음이 철렁해가지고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실수를 하지 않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실수를 하지 않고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되는데 아 진짜 그때 왜 어떤 순간에 실수를 하고 이름을 잘못, 그 주소란을 잘못 적었는지 그게 딱 기억이 나. 쇼핑백 추가하고 뭐 하면서 있었던 일이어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쨌든 다시 작업실 온 김에 좀 전에 작업실 오자마자 바로 주문이 들어온 게 있어서 그거 하고 조금만 있다가 몇 개 더 하고서 가야겠습니다. 이거는 리본 그림 그려서 한번 만들어봤어요. 아무튼 가겠습니다. 지금 끝났어요. 지금 끝났어요. 산책로로 왔어요. 여기서 올라가서 반대로 내려가서 집에 가겠습니다.
지금 운동 가고 있어요. 지금 5시 한 50분? 5시 45분 정도 됐는데. 오늘 추석 연휴 첫날이고 이제 좀 이따 아침에 준비해서 시댁 모임에 갈 거라 지금 혼자 먼저 운동 나왔는데 비가 와요. 깜깜해요. 그리고 비가 점점 많이 오고 바람막이를 갖고 왔어야 됐나? 문 열고 다시 들어가면 그 띠리리 소리에 애들 깰까봐 그냥 가자고 나왔는데 점점 빗소리가. 그래도 모자 안 가져오려고 하다가 갖고 왔는데 다행이에요. 근데 선캡이어서 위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아무튼 자, 가보겠습니다. 이 시간에 제발 운동하는 동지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오, 아니야. 사람들이 있어. 이제 달리기 끝났어요. 지금 이제 하천 넘친다고 빨리 나가라고 해서 이제 저 가보겠습니다. 기분 좋아. 아니, 오늘 명절이라서 가족들 모임 있거든요. 시댁 모임. 근데 아침에 출발하는데 이제 남편도 있고 오전에 새벽에 나올 수 있으니까 5시 반에 일어나서 이제 조금 할 거 하고 나왔거든요. 진짜 기분 너무 좋아요. 진짜 장난 아님? 오늘 이렇게 기분 좋은 거 감사하게 잘 유지할 수 있기를. 안녕. 하천이 넘쳤어. 끝.
아니. 하연이! 하연이!
우와! 오, 두 개 했어!
1타 2피.
오!
천천히 해.
아이고, 괜찮아. 우와! 피오를 빌렸거든. 와, 오빠 진짜 예쁘다.
야, 미스터 주니어가 있네.
와! 아직 6시가 안 돼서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명절이라서 그래서 더 없는 것 같긴 한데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그래도 꽤 많이 계십니다.
연휴가 끝나갑니다. 아이들이랑 남편이랑 경복궁이라도 다녀오려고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하늘 봐. 최고다. 좋은 하루 보냅시다. 달리기가 끝났고요. 이제 산으로 넘어가서 집에 가야겠습니다. 공방 열쇠를 두고 와서 집에 가서 가지고 왔다가 공방에 잠깐 들려야 돼요. 산으로 갑니다. 너무 더워요. 추석이 지났는데도 오늘도 너무 덥습니다. 이제 운동 끝났고 집에 갑니다. 제 표정 봐. 제이야, 보이잖아. 저기 끝으로 가서 미술관 있는 데로 한번 가보자.
동영상인데요?
가. 가.
그러니까 들어가 보자고 한 거잖아. 아까 내 말 귀뚱으로 안 들어?
같이 연결되는 것 같아. 제이 와.
어, 진짜 그 발굴했던 곳이잖아. 실제. 어? 여기서 유물을 발견한 거 아니야?
밟아도 되는 거잖아.
근데 떨어져.
안 타?
조심히 이동해주세요. 써있잖아.
어디?
여기.
아.
실제 여기서 제거한 거잖아요.
왕치도
나 제이랑 계단 갈게 그럼. 제이야, 우리 계단 가자 그럼.
됐다.
약간 이런 느낌. 제이도 찍을래? 제이야 찍을래?
제가 빨리 이거 좀
제이야, 저거 봐. 저 인형.
근데 위에 있는 건
나 이상해.
어? 제이가 아닌 것 같아?
나 이상해. 마지막!